지난 이야기. 혜리는 셀카봉을 찾았다. 그러고 지금 셀카봉으로 하고 있다. 지금 왜 친할머니가 와 있는 상태고 노래는 왜 친할머니 전화소리다. 어허허허. 탭을 킨다. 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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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츠. 아이고, 아이쿠. 놀러 가고 싶다. 아무튼 지금 프리티걸 영상 마지막인데요. 하나만 더 하고 영상 이거 완결입니다. 빨리빨리 해야 돼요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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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음, 계속 있으면 초점이 빨리빨리 해볼게요. 두 개를 찍어야 돼. 일단 이걸로. 응? 아이고, 아이코야. 반대로 끼워버렸네. 반대로 끼워버렸네요.